와, 체리 공주님이다.
꽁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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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스
꿍스꿍스꿍스 나오셨습니까? 오이 넣어봤어요.
나? 아, 잘 먹어.
귀여워.
근데 너무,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네. 체리야, 이거 진짜 너무 예뻐. 우와.
어머, 엄마는 테크노인데 엄마 테크노.
나 수박을 먹어가지고 입술이 빨개요. 체리 공주님. 체리 공주님.
아, 체리 공주님이잖아요.
꿍스 꿍스 꿍스.
꽁스 꽁스 꽁스. 엎드려 뻗쳐서 꽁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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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스. 요즘 엄마가 바빠져가지고 육아를 좀 맡아서 하는데 제이의 신기술을 제가 많이 발견했습니다. 꽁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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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스. <laughs> 시동 건다 시동 건다.
꿍스 오.
꽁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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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스. 아, 꽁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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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스.
꿍스 꿍스.
일본 훈련병.
꿍스 꿍스.
꽁스 꽁스 꽁스. 그렇지 그렇지.
꿍스 꿍스. 맨날 하는데.
잘하는데. 어. 아빠 우리 제이 너무 사랑해요. 꽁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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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스
꿍스 꿍스 꿍스. 꿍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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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꿍스. 아, 꿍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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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꿍스. 아.
꽁스 꽁스 한다.
꿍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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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꿍스.
꽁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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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스.
꿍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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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꿍스. 아, 요즘 제이는 그냥 꿍스 꿍스를 좋아해요.
이거 기는 것도 아니고 그냥 꽁스 꽁스해서.
우리 제이는. 제이 이유식 먹어요.
네.
와, 손도 길고. 엄마가 오늘은 오이를 넣어봤어요. 어이, 오이랑 감자랑 궁합이 좋대요. 어이, 오이 넣어봤어요. 오이, 먹고 싶어? 아빠가 금방 주실 거예요.
아니 근데 오늘은 이게 안 말라서 그냥 먹여야 될 것 같아요.
아, 맛있는 맛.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엄마가 해준 게 제일 맛있어요. 엄마가 해준 게 맛있어요.
아, 아야, 낙여 들면 어떡해. 아유, 저렇게 짝 소리 난다? 이렇게 소리 난다? 아이, 잘 먹는다. 아이, 잘 먹는다. 이제 제이는 흘리지도 않고 너무 잘 먹어요.
엄마도 제이 먹을 동안 맘마 먹을게요.
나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남편이 만든 냉면을 진짜 잘 만들어서 맨날 먹고 있어요.
와, 자기.
비밀 창고처럼. 이제 산후 다이어트를 하면서 느낀 거는 일반 다이어트보다 너무 힘든 거예요. 한 5배? 또 일이 바쁘고 육아까지 같이 하고 이러면 진짜 시간이 안 나고, 저는 이제 모유 수유도 6개월 정도까지는 했어가지고 이제 임신의 연장선.
서재덕 원장님도 염증이 너무 많아서 살이 안 빠진다.
염증이에요.
그 여러 대기업 제품들도 먹어보고 다 해봤는데 제 상황에 딱 맞는 성분들이 없는 거예요. 염증도 낮춰야 되고 또 저는 이제 임신 당뇨도 있었으니까 혈당 관리를 해야 되고 그 근육이랑 콜라겐 출산하면서 다 빠져서 대사 능력 떨어지고 위고비가 유행이었잖아요. 제 지인이 약간 췌장염 걸렸다고 해가지고 못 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한테 맞는 성분들로만 골라가지고 한번 제작 의뢰를 해보고 지금 1개월 넘게, 지금 한 달 넘게 임상실험을 하고 있는데 효과가 좋은 것 같아서 제가 이제 목표치까지 이루게 되면은 구독자분들께 선물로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이게 그냥 진짜 제가 의뢰해서 만든 거여가지고 <laughs> 아무것도 없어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니 여보 진짜 잘 만든 것 같아.
그러니까. 고기를 렌즈에 한 번 더 돌려줘? 괜찮지?
맛있어.
쩍쩍 소리를 내. 아우, 입술이 저렇게 매력적이야 우리 제이는.
잘 먹었어요.
제이 잘 먹었어요.
제이 잘 먹었어요.
맛있게 잘 먹었어요.
와, 신나요, 신나요.
맛있게 잘 먹었어요. 맛있게 잘 먹었어요.
아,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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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
아빠 딸이에요. <laughs> 건지 건지 여기 찍어요. <laughs> 진짜 살 많이 빠진 것 같아요. 한번, 네, 오늘 체중 한번 재봐요.
저요? 밥 먹자마자요?
그래도 재봐요, 재봐요. 진짜 빠졌어요. 진짜 진짜 장난 아니에요.
그래. 한번 재볼까?
응. 건박이 태어나면 이 영상 보면서 아빠가 얘기해 줄 거야. 엄마가 이렇게 고생 많았다. 얼른
옷 무게 한 2kg 정도 감안해서 뭐.
감안해서. 그래.
네, 옷이 2kg 정도 되지 않을까.
옷이 2kg나 돼요? 오! 59! 드디어 옷잘 찍었어요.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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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9, 8, 7, 6, 5 다섯 번 바뀌었네.
와, 대단하다.
야.
제이씨.
제이야, 엄마가 제이 가졌을 때 가장 잘 입었던 옷 지금 한번 다시 입어볼게.
응. 될까? 어떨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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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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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공주님이에요. 아, <laughs> 아래 위를 보고 좋아한다. 어머.
이거 기억나요? 어머, 출산할 때 입었던 옷.
맞아요. 제이 만나러 갈 때.
너무 신기해요. 너무 신기해요.
<laughs> 오.
이런 옷이었구나.
네. <laughs> 근데 너무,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제이야, 제이야, 이거 진짜 너무 엄마가 제이 출산하려고 할 때 입었던 거 만삭되고.
야, 야.
아, 이거 지금 before after 영상 어떨지 모르겠네. 야, 이런 어때요, 뭐?
아니야, 진짜. 아니, <laughs> 아, 근데 이게 이런 옷이었구나.
옛날이랑 지금이랑 비교하면 어때요?
<laughs> 팔뚝가스 내가 엄청 남아.
예, 지금 이렇게 신기하네요.
오, 세상에. <laughs> 팔뚝가스. 엄마 다이어트 성공하고 있어요. 건강한 다이어트.
다시 예전 모습으로 돌아가자!
아, <laughs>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대요. 박수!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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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짝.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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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정의 이름으로 용서할 수 있다!
문프리즘 파워 메이크업 정의 이름으로 용서하겠다. 이렇게 봐봐.
우와!
어째요?
우와! 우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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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이게 뭐야?
이거 어떻게 여기야? 야, 이거 뭐. 오, 오!
훨씬 난다, 훨씬 난다, 훨씬 난다. 난생 처음 비밀. 언니 아빠다.
와, 제일 잘한다.
어제 잘한다.
제일 잘한다.
오, 잘 누른다.
와, 대단하다.
와, 이제 거의 다 나온 것 같아요.
우와. 더 다 나온 것 같아요.
다 나온 것 같아요. 좀 나온다, 좀 나온다, 좀 나온다.
우와, 또 나네. 막 탈탈탈 털어서 나오고 있어요.
통통 쳐, 통통 쳐. <laughs>
와, 언니가 좋아한다.
언니가 좋아한다. <laughs>
나 집에 안 갈 거야.
집에 안 간대.
아, 집에 안 간다.
<laughs> 집에 안 갈 거야?
언니 집에 안 간다.
<laughs> 아니, 날씨가 이게 지금 35도는 넘을 것 같아.
우와. 오늘 37도까지 갔다고 하더라.
야. 어머, 어머, 엄마가 더 재밌어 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저 신났어요, 신났어요. 더 신났어. 엄마가 더 신났어요. 그게 뭐예요? <laughs> 왜 이래요? 왜 이렇게 흥분했어요? 엄마는 테크노인데, 엄마 테크노예요.